부산 사상구에서 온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공산당을 싫어하는 애국 보수 고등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이공삼공 세대들은 너무나도 뉴스에서 나오는 것만 보고 아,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아무렇지 않게 마치 유행인 것처럼 집회에 나와 윤석열 탄핵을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십 대이지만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고 가야 할 이공삼공 세대들이 이렇게 단편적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게 정말 저는 한숨이 나옵니다. 아직도 계엄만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까? 눈귀 닫고 자기들 할 말만 외치는 게 이게 나라 맞습니까? 양쪽 상황 다 봐주셔야지요. 저는 오늘 딱 몇 가지만 여기서 얘기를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재명 구속입니다. 제가 먼저 외칠 테니 그 다음에 해주십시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나가시는 이공삼공 여러분들, 가던 길 멈추시고 잠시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광화문이든 대통령 관저 앞이든 여기 이곳 광복로 집회든 어디든지 가셔서 윤석열 탄핵은 무효라고 한번, 한 번이라도 외쳐주십시오. 이공삼공의 미래에 살아갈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나와서 같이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십이삼 계엄이 터졌을 때 친구들과 형님, 누님, 동생들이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계엄 이거 미친 거 아니냐고. 저는 처음에는 계엄에 반대했기 때문에 미쳤다고 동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엄을 한 이유에 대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언론은 알려주지 않는 그 민주당의 행포들을 저는 유튜버 그라운드 C와 신남성연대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어떤 국회가 간첩법 개정을 반대합니까? 왜 반대합니까? 간첩들이 대한민국 정보를 캐가는 것을 그냥 지켜만 봐야 하는 겁니까? 그리고 또 이 년 반 동안 탄핵만 스물아홉 번을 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저렇게 끌어내리고 하다못해 지들 입맛에 맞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권한 대행까지 탄핵에 이르렀습니다. 도대체 일을 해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까? 이건 명백히 국정 운영을 방, 방해하는 내란입니다.
그래요. 민, 문재인이 탈원전을 외쳤던 그 원전, 윤 대통령이 다시 살려놓고 다른 나라랑 원전 계약을 해놨더니 민주당은 왜 연, 원전 예산을 전체를 삭감하는 것입니까? 윤 대통령이 질투납니까? 그리고 왜 청년 일자리 예산 깎고 감사원장, 검찰, 경찰, 대통령 특활비를 모두 영원으로 만들어버립니까? 이재명 방탄 아닙니까 여러분들? 지금 민주당이 우리 국민을 위해서 한 일이 있습니까? 지금 이거 입법 독재 아닙니까? 입법부가 지금 삼권 분립을 깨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도대체 민주당은 어느 나라 국회고 어느 나라 정당이냐고 저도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민주당 당신들은 어느 나라 정당이고 어느 나라 국회입니까? 그리고 그리고 공수처가 무슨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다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내란죄는, 내란죄 수사는 경찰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공수처가 끼어들어서 불법 영장을 들고 와서 대통령 나와라! 그러고 있습니다. 불법 영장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은 저 영장이 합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직 경찰만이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왜 보수 유튜버들을 민주당 자기들이 뭔데 고발을 합니까? 자기들 입맛에 안 맞으면 국민들을 고발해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 저도 민주당, 민주당 욕하고 이재명 욕했으니까 저도 체포하십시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합니까? 그리고 민주당과 세력과 언론들은 자기들의 의견이 맞지 않으면 극우라고 합니다. 상식적인 사람들이 목소리 내는 것이 극우라면 저도 민주당의 개가 될 바에, 중국의 개가 될 바에 저도 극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내란죄 혐의를 받, 수사받고 있는 윤 대통령인데 갑자기 민주당이 시간을 단축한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변명으로 내란죄 혐의를 빼버렸습니다. 그럼 지금 한 달 동안 민주당과 엠비씨가 선동하고 있는 내란죄 혐의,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는 전부 거짓 선동 아닙니까? 그러면 헌재에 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탄핵 무효입니다. 무효! 근데 이제 와서 저기 박찬대 원내대표가 내란이 맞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국민들을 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노총이 대통령 관저에 들어가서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시죠? 민주노총은 그냥 간첩 집단입니다. 실제로 민주노총 간부 두 명이 북한의 지령을 받았다는 혐의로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자기들이 뭔데 대통령을 체포합니까? 그리고 어제는 또 무력 시위를 하고 경찰을 폭행. 도대체 왜 이걸 보도를 안 합니까? 어제 또 경찰 한 분이 쓰러지셔서 의식 불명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언론은 민주노총 조합원 두 명이 체포된 것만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국민을 지켜주는 경찰을 폭행하는 것이 헌정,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민주당의 아바이 이재명은 왜 재판을 받, 안 받는 것인지요? 이재명이 대통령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이재, 이재명은 지금 많이 쫄릴 겁니다. 윤 대통령의 지지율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그중 십 대, 이십 대의 지지율이 삼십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계엄을 하고도 지지율이 오르는 이유는 민주당의 입법 독재가 더 문제라고 판단이 됐고, 내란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저 입법 독재하는 공산당, 민주당의 진정한 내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국힘당 다같이 싸우자라고 하면 다같이 한번 싸우자 싸우자 세 번씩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힘당 다같이 싸우자! 국힘당 다같이 싸우자! 애국보수 여러분들 끝까지 싸웁시다. 감사합니다.